인천 도심을 순환하는 인천 삼 호선 노선 계획 알아봅니다. 인천 지하철 삼 호선은 인천 지역을 크게 한 바퀴를 순환합니다. 총 연장 오십구 킬로미터의 서른다섯 개 역사가 조성될 인천 지하철 삼 호선은 십이 일조 구천이백삼십육억 원 등 사조 팔천구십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현재까지 계획된 세부 노선을 보면 인천대공원역과 인천논현역을 지나 송도 테크노파크역, 동인천역은 물론 인천 서구에 있는 아시아드 경기장과 부평 삼산체육관을 지나 다시 인천대공원역까지 연결됩니다. 그동안 철도망이 연결되지 않았던 인천 외곽지역의 수혜가 기대됩니다. 특히 인천 지하철 삼 호선은 인천에 지나는 사실상 모든 철도망과 환승체계를 구축하는 핵심 노선입니다. 인천 지하철 삼 호선은 환승 노선을 보면 서울을 오가는 경인전철은 물론 기존 인천 지하철 일 호선과 이 호선, 수인선과 서울 지하철 칠 호선과도 연계되기 때문입니다. 인천의 지하철 삼 호선이 개통되면 인천 지역의 교통 편의성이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사업성과 건설 비용 확보입니다. 인천 삼 호선 건설에 필요한 사업비는 무려 사조 팔천억 원에 달합니다. 당장 인천 삼 호선을 순환선으로 조성하기에는 경제성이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여전히 서울 이 호선과 달리 인천 삼 호선 순환선의 경우 인천 외곽지역으로 노선이 이루어져 수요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막대한 사업비와 대규모 공사가 필요한 삼 호선 노선은 완성될 수 있을까요? 지지부진했던 삼 호선은 드디어 인천시가 인천을 순환하는 인천 지하철 삼 호선 신설을 추진하기 위한 타당성 분석에 나서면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제이 차 인천 도시철도망 구축계획 수립 용역에 해당 노선을 포함시켰습니다. 인천시는 최적의 계획안이 마련되면 국토교통부와 사전협의하고 시민공청회 등을 거쳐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까지 국토교통부를 승인받는다는 계획입니다. 인천의 사통팔달을 연결할 것으로 기대되는 인천 지하철 삼 호선. 인천 시민의 교통 편의성이 대폭 개선되는 한편 송도와 청라, 검단 등 신도시와 중구 등 원도심을 이어주는 지역균형 발전의 핵심 노선이 될 전망입니다. 노선이 완성되면 인천의 획기적인 교통망 개선이 이뤄질 수 있는 만큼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기대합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개발 소식. 지금까지 인천 지하철 삼 호선 대순환선 건설 계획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